어, 오늘은 멀리 갈 거 없이 이 펜션 앞 해안도로에서 원투낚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사실 여기 숙소 앞 해안도로는 전체가 다 좋은 낚시 포인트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여밭이 풍부하게 형성되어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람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어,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할 건데 여기 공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 밑에서 세팅해서 일로 던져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오늘 밤낚시까지 할 거라서 좀 발판이 편하게 이 위쪽에서 세팅한 다음에 장타 쳐서 저 먼바다 여밭 있는 데까지 던지는 걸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오늘 채비도 오삼공 로드 준비했고요. 릴은 오천 번 릴에 원줄은 나일론 오 호줄 감아줬습니다. 그리고 구멍봉돌 채비에 삼십 호 봉돌 이렇게 묶어줬고요. 그리고 세이코 십육 호 바늘 사용해서 오늘 낚시 시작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한 세 마리씩 여유롭게 달아서 해볼게요. 어, 오늘 대상어종은 이렇게 파도가 좀 있을 때 더 잘 나오긴 하는데 지금 맞바람이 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던지는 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어서 어, 낚시할 때는 <laughs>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달아서 한번 해볼게요.
하늘 색깔이 오늘 너무 이쁘죠? 오늘은 약간 연한 주황색이랑 파랑색이랑 섞여 있네요. 어, 사실 오늘 대상어종은 감성돔이에요. 어, 어제 요 옆자리에서 여기쯤, 여기쯤에서 두 팀이 오셔서 이제 낚시를 하셨는데 오자 감성돔을 두 마리나 낚으셨어요. 뭐 그분들은 개불 미끼를 쓰셨겠지만 저는 이 옆에서 어, 청개지렁이로 오늘 밤까지 쭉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는 입질이 맞는 것 같죠? <laughs> 노래미 치고는 뭐 그냥 적당한 크기네요. <laughs> 방생해 줄게요. 오셨어요, 형님? <laughs> 식사는 하셨어요?
잘못 본 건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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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걸었다. 옆에 걸릴 수 있어.
<laughs> 그래도 문치가자미 한 마리 나왔는데 금어기라서 방생해 줄게요. 한 이십, 이십이 이 정도 되겠네요. <laughs> 내려가서 방생해 줘야 되나? 지금 여기 포항권은 낚시하기에 기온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낮에는 적당히 따뜻하고 밤에는 적당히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 한 오십 정도 되더라고요. 육십? 육십에서 오십 정도 되는 <laughs> 붕장어도 나왔습니다. <laughs> 형님 혹시 장어는 쓰세요? 얘는 그래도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급자족으로 여행을 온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 금지체장만 넘겨주면 다 가져가는 편인데, 어, 오늘은 제가 숙소에 저번 영상에 잡아놓은 먹을 게 있어요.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진짜 좋은 녀석 나오지 않는 이상 대부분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기가 나왔네, 이 녀석. <laughs> 조그만 도루럭 하나 나왔습니다. 이 녀석도 크면 맛있는데 지금 사이즈가 작죠. <laughs> 방생해 줄게요. <laughs> 어, 잘 들어. 아이고, 아유, 조그매라. 장어 하나 더 나왔습니다. 이 녀석도 방생해 줄게요.
<laughs> 조그만 장어 하나 나왔습니다. <laughs> 방생해 줄게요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노래미, 어, 쥐노래미네요. 쥐노래미. <laughs> 쥐노래미 하나 나왔습니다. 방생해 줄게요. 지금 쥐노래미가 금어기라서 어차피 어, 작아서 방생할 거기도 했지만 어, 지금은 잡으시면 안 됩니다. 어, <laughs> 이게 뭐냐면 어, 대포알 한치라고도 부르죠. 지느러미 오징어의 귀 부분입니다. 귀 부분. 그러니까 오징어가 이렇게 있으면 옆에 이렇게 귀 부분이 있잖아요. 그 <laughs> 귀 한쪽이 이만한 겁니다. 굉장하죠? <laughs> 이거 물로 한번 헹군 다음에 손질해 줄게요. <laughs> 도마에 다 들어가지도 않네. 아이고, 이거를 얼만큼 먹어야 될라나? 일단 먹을 양만큼만 잘라볼게요. 이렇게 많이는 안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잘라서 이만큼 쓰면 될라나? <laughs> 한 이 정도 한번 잘라주고요. 이 정도면은 조금 부족하려나? 조금만 더 잘라줄게요. 어, 일반 좀 작은 오징어들은 껍데기를 꼭 안 벗겨도 되는데 얘는 워낙 큰 거라서 저번에 먹어보니까 껍질이 좀 질기더라고요. 그래서 껍질을 좀 벗겨줄게요. 어, 저 혼자 곁들여 먹기에는 이 정도면 괜찮겠죠? 이렇게 하고 이제 채소 손질해 줄게요.
어, 오늘 오징어는 주재료보다는 약간 부재료 느낌이라서 어, 나머지 재료들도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파를 볶아줄게요. 좀 튀겠다. 아이고. 급하게 한다고 지금 물기가 좀 있어서 파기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. 이렇게 파기름 내준 다음에요, 오징어, 오징어도 다 넣어줄게요. 물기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익었다 싶을 때, 이거 설탕이거든요. 설탕. 설탕으로 간을 설탕을 먼저 좀 해줄게요. 오징어 물기 좀 있을 때, 어, 저는 오늘 간짬뽕을 활용해서 요리를 할 건데, 간짬뽕 보면은 여기 이거 후레이크 소스 있잖아요. <laughs> 이거 넣어줄게요. 이것도 아까우니까 물기에다가 이거를 불려주겠습니다. 여기에 간짬뽕 소스 저는 세 개 넣어줄게요. 제가 뭐 고추장이랑 뭐 간장 이렇게 재료들이 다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양념장을 만들 수 있는데 오징어 볶음처럼 이 간짬뽕 양, 양념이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거로 할게요. 저 소스가 금방 타기 때문에 불을 약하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참기름, 참기름 조금. 아, 면도 삶아놨어야 되는데 면 삶아야겠다. 너무 많이 익히지 말고 이렇게 적당히 익었을 때 빼둘게요. 물기를 빼지 말고 그냥 바로 덜어줄게요. 어차피 면수도 조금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면수를 머금은 상태로 좀 덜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남은 야채들, 양파랑 파 아까 썰어 놓은 거 이거 다 넣어주세요. 오징어도 있었네.
와, 냄새 진짜 좋다. 면수를 조금만 넣어줄게. 됐다. <laughs> 이제 그릇에 옮겨줄게요. 이게 이 위에 조명이 있어서 제가 이게 인덕션 위에서 하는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인덕션을 킨, 킨 건 아니니까. 이러면 바로 완성입니다. 먹어볼게요. <laughs> 먹어보자. 청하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. 아, 제가 예전에 이렇게 한번 먹어봤는데 와, 정말 맛있더라고요. 좀 덜어서 오징어 먼저 먹어볼까요? 음. 이게 귀 부분이라서 식감이 일반 오징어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약간 아삭아삭한, 아삭아삭한 오징어 맛이 납니다. 그 귀 부분이 약간 아삭아삭한 듯 씹히잖아요. 와, 역시 귀가 제일 맛있네요. 와, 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아. 이 간짬뽕 자체가 약간 <clears throat> 감칠맛도 있고 해산물 맛도 나면서 맛있잖아요. 근데 이게 약간 중화요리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느끼한 맛이 조금 있거든요. 거기에 이제 마늘이랑 뭐 양파, 파 같은 거 기름 내고 이렇게 풍미가 더해지잖아요. 와, 너무 맛있습니다. 뭐 오징어는 말할 것도 없고요.
아, 너무 맛있다. 와, 오징어 식감이 진짜 좋다. 이게 오징어가 어떤 맛이냐면요, 그 고추장 양념에 하는 진미채 있죠. 그 진미채 중에 딱딱한 거 말고 엄청 부드러운 진미채 있잖아요. 그런 진미채 정도의 이렇게 씹힘인데 거기에 아삭아삭함이 더해집니다. 어, 내일은 이제 해 뜨자마자 새벽에 해창 시간대 농어 낚시 갈 거라서, 아, 이거 먹으면 피곤할 것 같은데 소주라 왠지 다 먹을 것 같네요. 아, 밥만 먹어야지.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와, 와, 소주 반병에 <laughs> 진짜 빨리 먹었네요. <laughs> 어, 오늘도 너무 맛있게 함께 해결했고요. 어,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